안녕하세요. 정직은 언제나 통한다는 신념으로 일하고 있는 소중한 인연 이동준 매니저입니다. 여러분, 차를 구매한다는 게 정말 쉽지 않죠? 중고차는 성능이 걱정되고 신차는 너무 비싸고, 오늘 준비한 이 차량은 그 두 가지의 걱정을 모두 덜어드릴 수 있을 겁니다. 현대 그랜저 GN7 하이브리드 차량 정보 바로 보시겠습니다. 25년식 8,000km 외판 교환 없는 무사고, 용도 이력도 없고 옵션까지 완전 풀옵션. 이건 뭘 강조해야 될지 모르겠을 정도로 메리트가 정말 넘치는 차량인데요. 가장 중요한 가격마저도 정말 저렴합니다. 동급 매물 대비 전국 최저가로 준비했고요. 이렇게 완벽한 조건에 8,000km밖에 주행하지 않았는데 신차가에서 무려 1,160만원 가량이나 감가되었네요. 와, 정말 컨디션이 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컨디션 체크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면 유리는 자외선 차단 유리 적용되어 있고요. 스톤 칩 없이 깨끗한 관리 상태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본넷 부분도 신차 그대로 상태 잘 간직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헤드램프는 full LED 헤드램프 적용되었습니다. 흠집 깨짐 없이 아주 밝게 잘 나오고 있고요. 반대쪽 헤드램프 역시 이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캘리그래피 등급이기 때문에 순차점등 turn signal과 dynamic welcome light 기능 적용되어 있고요. 범퍼 하단부도 매우 좋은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릴 부분 역시 고질상 없을 정도로 매우 깨끗하고요. 전방 카메라 확인되고 있습니다. 번호판 아래쪽으로는 smart cruise control을 위한 레이더판 보여지는 모습이고요. 저희 채널은 투명한 거래를 위해서 번호판 항상 공개하고 있습니다. 전화 상담 문의 주실 때 이 번호로 문의 주시면 더욱더 빠른 상담 가능하십니다. 그럼 이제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와 보겠습니다. Front fender 아주 깨끗한 관리 상태 그대로 잘 간직하고 있고요. 휠은 129만원 상당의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 2 옵션 추가되어 있기 때문에 캘리그래피 전용 20인치 알로이 휠 적용되어 있습니다. 더욱더 크고 멋진 휠 적용되어 있고요. 주차 흠집 없는 모습 잘 간직하고 있습니다. 타이어는 피렐리 타이어 적용되어 있고요. 타이어 tread는 당연히 90% 이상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더욱더 뛰어난 승차감까지 누려보실 수 있을 거고요. 사이드미러, 사이드미러 리피터에도 흠집이나 깨짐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Around view 카메라 확인되고 있고요. 앞유리와 뒷유리도 흠집, 스크래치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이 1열 유리에는 발수 도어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비가 올 때나 눈이 올 때도 더욱더 안전한 시야 확보 가능하실 거고요. 그리고 1, 2열 모두 이중접합 차음유리 적용됐습니다. 하이브리드 엔진과 더불어서 더욱더 뛰어난 정숙성도 기대해 볼 수 있겠네요. 앞도어, 뒷도어도 스크래치 전혀 보이지 않고요. 매우 깨끗한 관리 상태 잘 보여지고 있습니다. 쿼터 패널 부분까지 문콕이나 단차 전혀 느껴지지 않고요. 뒤쪽 휠 부분에도 주차 흠집 하나 보이지 않습니다. 타이어 tread 앞바퀴와 동일하게 90% 이상 남아있습니다. 후면부로 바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후면 유리도 스톤 칩 없이 깨끗하고요. 썬팅 상태도 당연히 아주 좋습니다. 트렁크 lid, 범퍼 부분까지 흠잡을 데 없이 매우 깨끗하고요. 리어 램프는 LED rear 램프 적용되었습니다. 흠집 깨짐 없이 밝게 잘 나오고 있고요. 반대쪽 리어 램프도 아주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헤드램프와 마찬가지로 순차점등 turn signal과 dynamic welcome light 기능 적용되어 있고요. 범퍼 하단부까지 신차 그대로 상태에 잘 간직하고 있습니다. 보행자의 안전을 위한 후진 가이드 램프도 보여지는 모습이고요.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당연히 전동 트렁크 적용되어 있고요. 부드럽게 잘 열리고 있습니다. 안쪽에는 굉장히 넓은 적재 공간 마련되어 있고요. 이 긁히기 쉬운 가니쉬 부분도 전혀 흠집 없는 모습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쪽을 열게 되면 넓은 수납 공간과 소화기, 타이어 리페어 키트 보여주고 있습니다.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와 보겠습니다. 지금 저와 함께 외관을 한 바퀴 돌면서 살펴보고 있는데요. 이 외관 컬러 정말 오묘하면서도 멋지지 않나요? 정확한 컬러의 명칭은 유기 브론즈 메탈릭 무광 컬러인데요. 한국적인 멋과 미래지향적인 멋이 만나면서 굉장히 멋진 모습 잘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컨디션 체크 바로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쿼터 패널 부분도 매우 깨끗한 관리 상태 잘 유지하고 있고요. 뒤쪽 휠 부분에도 주차 흠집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90% 이상 남아있고요. 뒷유리, 앞유리에도 흠집이나 깨짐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뒷도어, 앞도어도 매우 깨끗하고요. 사이드미러, 사이드미러 리피터도 좋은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Around view 카메라 확인되고요. 프론트 펜더 부분까지 문콕 단차 전혀 없습니다. 앞쪽 휠 부분에도 주차 흠집 전혀 없고요. 타이어 트레드 90% 이상 남아있습니다. 8,000km밖에 주행하지 않은 차량답게 신차 그대로의 상태를 잘 간직하고 있었는데요. 이 외관 컬러와 더불어서 더욱더 멋진 모습 보여줬습니다. 그럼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럼 탑승하시죠. 안쪽의 시트는 캘리그래피 등급이기 때문에 나파 가죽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아주 멋진 퀼팅과 파이핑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관리하기 쉬운 블랙 시트고요. 사용감 없는 모습 그대로 잘 간직하고 있습니다. 이 캘리그래피 등급에는 armrest도 미디어 조작이 가능한 고급형 armrest로 적용되어 있고요. 이쪽에 필름도 그대로 잘 붙어 있습니다. 이쪽을 누르시게 되면 2구 컵 홀더 확인 가능하시고요. 2열 에어 벤트도 신차 그대로 상태에 잘 간직하고 있습니다. C포트 충전 단자 양쪽으로 제공해주고 있고요. 뒷좌석 열선 시트 확인되고 있고요. 도어 트림 관리 상태도 매우 깨끗한 관리 상태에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적용된 모습 확인 가능하시고요. 14개의 스피커와 외장 앰프를 통해서 더욱더 뛰어난 음향감 누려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에는 Active Road Noise Control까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차량 외부에서 오는 풍절음들 더욱더 잘 막아줄 수 있을 겁니다. 창문에는 49만원 상당의 2열 전동식 도어 커튼 적용되어 있고요. 아주 이음 없이 잘 작동되는 모습 확인하고 계십니다. 천장엔 119만원 상당의 파노라마 선루프 적용되어 있고요. 안 그래도 넓은 그랜저 실내가 더욱더 넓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천장의 내장재까지 고급스러운 스웨드 내장재로 마감 처리되어 있습니다. 1열 관리 상태도 매우 깨끗한 관리 상태 잘 유지하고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에 따라 달라지는 가변형 ambient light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매우 좋은 관리 상태 잘 유지하고 있네요. 운전석 메모리 시트 확인되고 있고요. 가장 많이 앉게 되는 운전석 시트까지 매우 깨끗한 관리 상태 잘 간직하고 있습니다. 사용감도 전혀 느껴지지 않고요. 전동 시트, Election comfort 시트, ergo 모션 시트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조수석 시트까지 4 시트 모두 사용감 없는 모습 그대로 잘 간직하고 있습니다. walk-in 시트 작동해 보겠습니다. 앞쪽, 뒤쪽 이음 없이 잘 작동되고 있고요.
손이 직접 닿는 핸들 부분도 신차 그대로 상태에 잘 간직하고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내비게이션 기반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기능 확인 가능하시고요. 고속도로 주행보조 2 지원해주기 때문에 반자율 주행 가능하십니다. 전동 핸들도 작동 상태 매우 양호하고요. 계기판도 당연히 깨끗한 관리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정확한 주행거리 아주 짧은 8,779km 신차급 차량이고요. 후측방 카메라 작동해 보겠습니다. 왼쪽, 오른쪽 선명한 화질로 잘 나오고 있고요. 이 캘리그래피 등급에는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주행의 편의성까지 높였네요. 천장엔 LED 룸램프 아주 밝게 잘 비추고 있고요. 45만원 상당의 빌트인캠 2 옵션 추가되어 있기 때문에 빌트인캠 버튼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이패스 카드는 이쪽으로 넣어주시면 되고요. 그 아래쪽에 frameless 룸미러도 흠집이나 깨짐 당연히 보이지 않습니다. 내비게이션은 증강현실 내비게이션 기능을 지원해주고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작동해 보겠습니다. 깨끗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Around view 모니터 보여주고 있고요. 핸들을 움직이면 가이드라인 연출해주고 있습니다. 이쪽에 있는 이 버튼 누르시면 3D로 보여지는 모습도 확인 가능하시고요. 현대자동차의 볼륨 모델인 그랜저에 현대 기술력이 총동원된 다양한 운전자 보조 기능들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성 녹음까지 지원하는 빌트인캠 2 확인되고 있습니다. 주행 중 녹화된 영상을 언제 어디서나 확인 가능하시고요. 공조 컨트롤러는 10.25인치 풀터치 공조 컨트롤러 지원해주고 있고요. 자동 에어컨 작동 한번 해보겠습니다. 작동 상태 당연히 양호한 작동 상태 잘 보여지고 있고요. 열선 시트, 통풍 시트도 작동 상태 매우 양호합니다. 오토 홀드 버튼도 이쪽에 적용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에 보시면 스마트폰 무선 충전 기능도 확인 가능하십니다. 자외선 살균 시스템까지 지원해주는 모습이고요. 이쪽을 열게 되면 넓은 수납 공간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쪽에는 이 버튼을 통해서 2구 컵홀더로 활용도 가능하시고요. 스마트키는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을 지원하는 스마트키는 2개, 디지털 키, 카드키까지 총 3개 보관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나가서 마무리 정리 도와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신차 그대로의 상태 잘 간직하고 있는 아주 이쁜 그랜저 GN7 하이브리드 차량 함께 보셨습니다. 등록증과 성능지 보시겠습니다. 등록증, 저희는 직접 매입한 100% 자사 매물만 취급하고 있습니다. 역시 중고차는 실차주에게 구매하셔야 더욱더 저렴하고 합리적인 구매 가능하실 겁니다. 성능지, 외판 교환 미세누유 없는 올 양호 차량이고요. 용도 이력까지 없는 차량입니다. 저희는 출고 시에 엔진오일 교환과 출고 점검 서비스도 해드리니까요. 정말 걱정 없이 기름만 넣고 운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보신 완전 풀옵션 10,000km도 안 탄 신차급 그 자체 그랜저 하이브리드, 정말 많이 감가된 합리적인 금액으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이라면 정말 오래오래 걱정 없이 정부치며 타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보신 이 차량 마음에 드셨다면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전화주세요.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좋은 차는 타는 순간 알고 좋은 인연은 만나는 순간 압니다. 꼭 뵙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과의 소중한 인연을 만들어가고 싶은 이동준 매니저였습니다. 감사합니다.